아, 언니, 나 너무 늦었지? 아, 미안해. <laughs> 아니, 뭐야? 언니 왜 이렇게 예뻐? 요새 관리받아? 아, 다이어트 했구나. 아, 맞다, 맞다. 나 언니 인스타에서 봤다. 아, 진짜. 하여간 예쁜 사람들이 더하다니까, 진짜. 아니, 언니. 난 진짜 온갖 관리를 다 해, 진짜. 아, 지겨워 죽겠어. 아, 이거? 이거 효소? 나 그거 하는 거. 아, 언니, 근데 진짜 이거 먹잖아? 그럼 진짜 아무리 처먹어도 살이 안 쪄. 어. 아, 근데 막 이게 이상한 성분 하나도 안 들어가 있고, 그 완전 식약처에서 특허받은 그런 성분만 들어가 있단 말이야. 근데 이게 진짜 대박인 게 뭐냐면, 이게, 아니다. 아니다, 그만 말할래. 아, 나 괜히 언니한테 막 이거 팔려고 그러는 막 그런 사람인 것 같아가지고. 아, 근데 언니, 그 굶어서 살 뺐다고 했잖아. 근데 그 굶으면은 살은 빠지는데 안색 나빠져. 응. 아, 이거? 아니, 언니. 그 내가 가지고 다니는 샘플 몇 개 줄 테니까 언니 먹어보고 효과 있으면 연락해. 6박스 사면 한 박스 무료 증정.